오. 요. 오.
야! <laughs> 너.
스파이더맨. Let's go! 200g.
에이.
짜잔! 이소마트.
바스 let's go! 오! 된다 된다.
오!
와! 와! 아, 뜨거워. 야, 너무 뜨거운데. 와. 와. 약간 유리 같다, 유리. 짜잔. 됐다. 됐다. 후. Yes or no. 이야. 이야. 엄청 맛있게 생겼다. 매콤, 달콤, 쫄깃. 진짜 맛있는데?
튀김 떡볶이.
아.
와.
<laughs> 튀김. 어? 오! 와우.
보는 거.
오!
와. <laughs>
와! 와, 이거 별미인데? <laughs> 나는 밀떡이야. 밀가루.
스파이더맨 쿠키.
와, 딱.
음. 음.
빠바바바바바. <laughs> 스파이더.
어허.
어? 어? 떨어져. 아, 머랭쿠키 맛이네, 진짜? 아, 맛있다. 위에 앙금까지 있으니까 더 맛있어. <laughs> 디자인 최고. <laughs>
버스. 오. 어? 음. 오, 이 식감이 좋은데? 오. 바삭바삭해.
아.
음.
와, 이거. 응? 응? 오? 응? 버스. <laughs> 이거 하나 들어갔을 뿐인데 스페셜한데?
프리미엄 가나 초콜릿 캐러멜. 프리미엄? 오.
어? 이야. 프리미엄. <laughs> 오케이.
아.
캐러멜이 진짜 맛있구만.
아.
일본 거구나.
어.
すごいね.
<laughs> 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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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.
오.
와! 와, 버터. <laughs> 제대로다. <laughs> 완전 버터 쿠키. <laughs> 와, 진짜 진하다. 그냥 버터야, 버터. 와.
염라대왕.
와.
이거 끓여 먹는 거 아니야?
부셔, 부셔.
보셔?
<laughs> 그렇지.
어? 어!
우와.
와! 아! 어, 와.
어? 어?
맵지만 맛있구만.
어?
아!
어?
아, 온다!
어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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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어?
와, 진짜 맵다. 나 스프 분명히 털어 먹었는데 이 정도라고? Ghost pepper?
어? 불닭보다 매운 거네?
먹을래?
아니?
한번 먹어봐.
아니, 아니.
한번 먹어.
아니, 아니.
한번.
아니, 아니. 아.
<laughs> 요거.
어, 이거?
오케이. 아, 그만 털어. 그만.
아니, 많이 묻어있어.
오케이.
어, 씨.
<laughs>
아. 와, 점점 오는데? 아, 아, 더 매운데? <laughs> 콜라 먹으니까 더 매운데? 아, 막 짜증날려고 그러는데? <laughs> 오, 오. 이거는 위험하니까 패스!
시토리 초코. すごい!
아?
이거 식감이 되게 재밌네. 숨구멍이 뚫려 있어.
오.
엄청 부드러워.
소금 카라멜? 오, 그죠?
어?
첫 맛이 짜고 뒤에가 카라멜 맛이라서 おいしい! <laughs> おいしいですね.
마라 젤리. 와. 에. 이게 뭐야? <laughs> 미쳐버리겠다. 마라랑 젤리랑 어떻게 섞을 생각을 하지? 나 충격적이야 지금. 이거 좋아할 사람 있을까? 와.
짱시주?
와우. 우와.
아, 가루 뭐야? 떨어져, 이씨. 떨어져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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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와, 진짜 씹을수록 계속 신데?
그러니까.
막 입이 비뚤어질 것 같다. <laughs> 막 이러는데. <laughs> 차라리 아까 매운 라면이 더 나은데? <laughs>
어?
와.
어?
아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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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No. 아. 덜.
<laughs>
라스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야! 아! 오케이, 오케이.
아!
와. 와. 오.
오! 뭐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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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